사람들의 부름에 멀리서부터 한달음에 달려오는 녀석들은 오, 알파카다 알파카. 야, 귀여운 외모에 늘씬하게 잘 빠진 긴 다리, 압도적 존재감으로 강원도 산골을 접수한 알파카 군단. 와, 많다. 진짜 많다. 좀처럼 보기 힘든 알파카들의 등장에 실물 영접하러 온 사람들로 북적북적 발 디딜 틈이 없고, 이런 사람들의 관심이 익숙한 듯 자연스레 곁으로 다가가 먹이도 받아먹고, 그야말로 찾아가는 팬 서비스와 함께 배를 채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하지만 배 채우자마자 미련 없이 쿨하게 떠나가 버리는 알파카 군단. 수십 마리가 무리지어 다시 come back home. <laughs> 야, 이 진짜 장관이다. 어? 아니 그나저나 녀석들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주얼은 아닌 것 같은데, 게다가 이게 도대체 몇 마리야? 어휴.
아, 이 친구들은 이제 안데스 산맥에서 서식하고 있는 알파카라고 하는데요. 어, 새끼를 포함해서 한 백여 마리가 저희와 함께 상주하고 있어요.
알파카라 하면 남미의 지붕이라 불리는 안데스 산악지대에 서식하는 낙타과의 초식동물로 산소 운반 효율이 좋아 산소가 희박한 고산지대에 살기 적합한 녀석들인데, 아니 그런 녀석들이 강원도 산골에 그것도 무려 백여 마리나 있다니, 야 정말 놀랍다 놀라워. 근데 가만, 안데스에 사는 알파카들과 달리 외모도 각양각색 꽤나 화려하다.
아이들이 이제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이제 열사병 예방 목적으로 저희가 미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워낙에 이제 추운 지방에 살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털이 이중, 삼중으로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씩은 그나마 개성을 살려서 조금 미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서늘한 고산지대에 서식하는 알파카들은 더위에 취약한 만큼 건강을 위해서라도 미용은 필수라고. 거기에 개성을 한 방울 첨가해 워머를 두른 듯한 스타일부터 김병지 컷, 오, 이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매력 뿜뿜 독특한 스타일의 알파카 군단이 탄생한 건데, 하, 진짜 이거 누가 미용했는지 몰라도 디테일 한번 기가 막히다. 어? 어머. 더위를 최소화하기 위해 살릴 털은 살리고 밀어야 하는 털은 밀고, 거기에 누구 하나 똑같지 않게 개성까지 살리니 보는 눈까지 즐겁네 그냥.